우리 성경 말씀 함께 보겠습니다. 신약성경 골로새서 이 장 <clears throat> 이 절 삼 절 두 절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제가 가진 성경으로 삼백이십오 페이지 골로새서 이 장 이 절 삼 절 두 절이니까요. 우리 한 목소리로 읽도록 하겠습니다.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이는 그들로 마음의 위안을 받고 사랑 안에서 연합하여 확실한 이해의 모든 풍성함과 하나님의 비밀인 그리스도를 깨닫게 하려 함이니 그 안에는 지혜와 지식의 모든 보화가 감추어져 있느니라. 아멘. 사랑 안에서 연합하라 라는 제목으로 오늘 말씀 나누기를 원합니다. 여기 앞에 보시면 어, 이천이십이 년 우리 맑은샘동산교회 비전이 연합입니다. 그리고 그 주제 성구가 오늘 우리가 읽은 골로새서 이 장 이 절 말씀입니다. 이 말씀 가지고 함께 은혜 나누기를 원합니다. 골로새는 도시 이름입니다. 도시 이름. 이 골로새라는 도시는 어, 아시아와 유럽에 교차하는 지점에 있습니다. 그러니까 아시아로는 끝, 유럽 관문, 지금의 터키 지역입니다. 그 당시에는 소아시아 지역에 해당되는 거죠. 성경에 보면 소아시아라는 말이 많이 나오거든요. 이 골로새는 그런 곳에 위치해 있다 보니까 동양과 서양의 여러 가지 사상과 문화와 종교와 경제가 교차하는 데입니다. 무역이 많이 일어나는 곳이죠. 바닷가 근처이기도 하고요. 그러다 보니까 이 골로새라는 도시는 뭐 동서양의 그런 여러 가지 문물들, 종교, 사상, 문화 이런 것들이 혼합된, 그러면서도 세속적인 그런 문화가 굉장히 강력한 도시가 바로 골로새라는 도시였습니다. 그리고 그 도시에 골로새 교회가 세워진 거죠. 바울의 전도를 통해 가지고. 그리고 그 골로새 교회의 교인들은 대부분 그러다 보니까 유대인들도 일부 있었지만 이방인들이 많았습니다. 유대인들이 아닌 이방인들. 이 사람들이 원래 바울에 의하여서 세워진 이 골로새 교회에 전도되어 들어오기 전까지는 이들 모두가 어떤 문화권 아래에 있었겠습니까? 방금 말씀드린 그런 동양과 서양의 혼합된 종교도 섞여 있고 문화도 섞여 있고 뭐 명절도 섞여 있고, 우리나라는 이렇게 거의 이제 단일 혈통, 뭐 굳이 깊게 들어가면 단일 혈통은 아니지만 한민족이라는 한 뿌리로 거의 이제 맺혀져 있잖아요. 그죠? 조금씩 섞여 있을지는 모르지만 지금은 이제 외국인들도 많이 들어와 있어서 어 이렇게 이 세대, 삼 세대 이렇게 혼혈들이 많이 있지만 이 골로새 교회는 그런 게 막 섞여 있는 거예요. 인종도 섞여 있고 문화도 섞여 있고 다인종 국가에 다문화 국가에 뭐 그런 동네에 있는 도시였어요. 그러니까 성도들도 그런 문화권 아래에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다른 종교가 뭐 별다르지 않은 거죠. 자기들도 그걸 믿고 살았었으니까. 그러다 보니 그 후에 예수를 믿어서 골로새 교회에 다니면서도 그들이 익숙한 건 뭐냐 하면 여러 종교들이 천사를 숭배하고 또 금욕주의, 먹지 않고 마시지도 않고 잠도 안 자고 고행을 해야지 내가 뭔가 신령한 진리에 도달한다고 믿었던 그런 금욕주의, 또는 일부 유대인 교사들이 와가지고 율법을 지켜야지 구원받는다 그러면서 율법을 철저하게 가르쳤던, 율법을 제대로 안 지키면 막 욕하고 비난했던 그런 율법주의, 또 영지주의 같은, 영지주의는 육체와 영혼을 따로따로 구별해가지고 육체는 이거는 썩어질 것이고 죄 짓는 도구고 나쁜 거고, 영혼은 신령하고 아름다운 거고 놀라운 거다. 그래서 육체도 돼. 우리의 영혼만 신령하면 되니까 이렇게 생각했던 영지주의 같은 것들이 교회 안에 막 들어와 가지고 성도들이 예수를 믿으면서도 그런 문화가 너무 익숙한 거예요. 요즘으로 따지면 교회 다니는데 점치는 게 아무렇지도 않은 거죠. 교회 다니는데 제사 드리고 굿하는 게 아무렇지도 않은 거예요. 왜냐하면 그게 익숙했던 문화 속에 살던 사람이 다 예수를 믿게 됐으니까요. 그러니까 그 중에서도 막 예수를 제대로 믿은 사람도 있을 것이고 이제 막 교회에 발을 들여놓은 사람들도 있을 것이고 그랬을 거 아닙니까? 그죠? 우리나라도 처음에 기독교가 한 백이십 년, 백삼십 년 전에 들어왔을 때만 해도 원래 기독교가 들어오기 전에 우리 민족이 익숙해 있었던 종교와 문화는 유교와 불교, 그리고 여러 가지 무속신앙들이 섞여 있었던, 그죠? 불교도 막 그런 무속신앙과 여러 가지 짬뽕이 되어 있었던, 그래서 막 스님들이 관상도 보고 사주팔자도 보고 뭐 점도 치고 이런 경우도 있었고, 지금도 그렇지만은 그런 게 혼합된 문화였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때 초기에 선교사들이 들어와 가지고 복음을 전하면 그때는 야수교라 그랬거든요. 야수교, 예수교란 그러고 야수교 귀신 붙는다 이렇게 말했어요. <laughs> 교회 가면 너 이제 야수교 귀신 붙는다. 너 이제 조상들이 너 버렸다. 너 이제 제사밥 누구, 어, 네 제사밥은 누가 먹여줄래? 막 이제 이런 이야기를 막 했었단 말이죠. 그런 문화 속에 있었기 때문에. 그래서 그 속에서 제대로 신앙생활 하기가 우리 할아버지 그 윗대 처음 복음을 들을 때 얼마나 얼마나 힘들었는지 모릅니다. 저희 이제 가정도 저는 뭐 이제 어릴 때부터 믿었지만 저희 아버지 그리고 저희 할머니께서 처음 복음을 들었거든요. 저희 할아버지는 안 믿으셨단 말이에요. 아무도 안 믿으셨단 말이에요, 집안에. 그러니까 얼마나 핍박을 받았는지 몰라요. 막 이놈의 새끼 그러면서 막 두들겨 맞으시기도 하고, 그 새벽에 그 시골집 뒤안에 가가지고 거기다가 할머니하고 막 기도하기도 하고, 아버지 예수 믿게 해주세요 그러면서 그렇게 예수 믿기가 쉽지 않은 환경이었다는 거죠, 우리나라도. 그래서 그런 환경 속에서 예수를 믿게 된 분들 우리 속에도 있지 않습니까? 처음부터 예수를 믿은 게 아니라 그런 타 종교에 열심이었거나 아니면 그런 무속신앙에 열심이었던 환경 속에 살다가 누군가의 전도로 예수 믿게 되신 분들, 그런 분들 같은 경우는 정말로 그 믿은 것 자체가 은혜요, 기적이에요. 진짜. 아마 그런 분들 한 번씩 생각해 보실 거예요. 그때를 생각해 보면, 야, 내가 어떻게 예수를 믿, 믿을 수 있었지? 나는 절대 예수 믿을 사람이 아닌데. 아마 그런 생각이 드는 분들이 우리 가운데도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렇다 보니 그런 환경 속에서 생활하다가 예수를 믿은 분들이 정말로 잘 신앙생활을 하기가 쉽지 않아서 좀 뭔가 일이 생기면 과거로 되돌아가고 옛날의 모습으로 되돌아가고 신앙을 버리기가 굉장히 쉽습니다. 골로새 교회 교인들도 그런 위기 속에 있었다는 거예요. 여차하면 세속적인 문화로 돌아가기 쉬운 상황이었던 것이죠. 그래서 바울이 이런 일들이 교회 안에 일어나고 있고 여차하면 교회가 지금 완전히 산산조각 날 수도 있겠다, 이런 소식을 듣고는 바울이 편지를 보낸 게 골로새서예요. 그러면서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에서 두 가지를 바울이 권면합니다. 이 절에 첫 번째는 이는 그들로 마음의 위안을 받고 너희들이 마음의 위안을 받았으면 좋겠다. 여기서 위안을 받는다라는 말이 언뜻 생각하면 뭐 슬픔에 빠져 있고 마음이 괴롭고 힘든 사람을 위로해주고 다독거려주고 이런 뜻으로 우리가 생각할 수 있지만, 원래 이 본문의 위안을 받다라는 원래 본문의 뜻은 잘못된 가르침에 의해 가지고 흔들리는 마음을 강하게 붙잡아 준다는 뜻이에요. 뭐 감정과 마음을 위로해 준다는 뜻이 아니라 잘못된 사상과 가르침에 의하여서 신앙이 흔들리는 사람을 강하게 꽉 붙잡아주는, 붙들어 매다, 이런 의미가 바로 위안을 받다라는 뜻이에요. 바울이 지금 그렇게 권면하는 거죠. 그런 문화 속에서 너희들이 막 흔들리고 있다는 걸 들었다. 어떤 사람은 막 교회를 다시 떠나가지고 과거의 그런 삶으로 돌아갔다는 소식도 내가 들었다. 내가 너희들이 위안을 받기를 원한다. 흔들리는 그 마음이 꽉 붙들려서 흔들리지 않기를 원한다. 문제는 어떻게 꽉 붙들리냐는 거예요. 뭐가 그 흔들리는 마음을 붙잡아 주냐 이거죠. 그 설명이 오늘 쭉 나옵니다. 여러분, 우리도 신앙생활을 하다가 보면 내가 지금 제대로 믿고 있는 건가 헷갈릴 때가 있습니다. 내가 제대로 믿고. 제가, 어, 제가 아는 지인들이 다니던 교회에 있는 어떤 성도들이 성도들을 소개받은 적이 몇몇 계셨었어요. 그 교회에 잘못된 가르침으로 인해서 엄청나게 성도들의 신앙이 피폐해져 있다는. 그래서 이 지인은 거기서 빠져나왔는데, 나와서 계속해서 거기 계신 분들하고 연락을 주고받는데 거기 계신 분들이 너무 힘들어하는 게 자기는 나와서 보니까 보이는 거예요. 자기도 안에 있을 때 힘들은데 나와서 보니까 너무 힘들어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분들 중에 저, 저를 소개해 주신 분들이 몇 분 계셨었어요. 근데 그분들이 잘못된 가르침에 너무 깊이 들어가 있다 보니까 우리 교회가 정상적인 가르침을 하는데도 자기의 잘못된 잣대로 인해 가지고 당신들이 잘못된 거 아니에요? 우리가 틀린 게 아니에요? 이렇게 생각하는 분들이 몇 분 계셨었어요. 그래서 만나서 한번 이야기합시다 하는데 연결이 잘 안 된 적이 있었죠.
잘못된 가르침에 의하여서 내가 지금 제대로 신앙생활을 하고 있는 게 맞나 헷갈리는 분들이 의외로 많이 있습니다. 우리 주변에. 그래서 원래 교회를 다니던 분인데 교회 안 나가는 분, 안 나가는 분들이 있어요. 그런 이유로. 성경 말씀을 제대로 이해하지 못했거나 아니면 잘못된 가르침에 의해서 의심이 생겨서 신앙의 회의가 들었는데 그 회의에서 빠져나오지 못했기 때문이죠. 그때 갈대처럼 우리의 신앙이 흔들린다는 겁니다. 그 순간 우리의 마음을 바로잡아주는 것이 있는데 사람들의 위로와 격려가 힘이 되기도 하지만 오늘 바울이 본질적으로 이야기하는 그때 우리의 마음을 붙잡아주는 게 뭐냐? 바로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거예요. 말씀에 너희들이 붙잡혀야 위안을 받을 수 있다는 거죠. 아, 내가 슬픈데 그때 해주는 위안이 아니라는 겁니다. 지금 골로새 교인들이 처한 건 뭐 슬프고 마음이 그냥 우울하고 이런 게 아니에요. 그 세속적인 문화 때문에 그들이 이제 막 예수를 믿기 시작했는데 신앙이 막 흔들리고 있다는 겁니다. 그때 그들의 흔들리는 신앙을 바로잡아주는 것은 하나님 말씀 앞에 너희들이 붙잡히는 것밖에 없다. 그게 위안받는 거다라는 거죠. 어떤 분들이, 어떤 분이 이런 농담 같은 진담하는 것을 들었습니다. 그리스도인에게는 날마다 세 가지의 기적이 다 일어난다. 모든 사람에게. 첫 번째는 예수님을 믿는다고 하면서 성경 말씀은 거들떠보지도 않는 것이고, 두 번째는 예수님을 사랑한다고 하면서 전도할 생각은 전혀 하지 않는 것이고, 세 번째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을 사랑한다고 이야기하고 다니는 것이다. 이 세 가지 기적이 오늘날 그리스도인들에게 매일 나타나는 세 가지 기적이라는 거예요. 우스운 이야기 같지만 웃을 수만은 없는 또 현실을 말해주는 것이기도 한 것 같아요. 우리는요, 너무 바빠요. 다른 많은 이유들도 있겠지만 우리는 너무 바쁘기도 하고요. 때로는요, 시험에 빠지거나 고난에 처해가지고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 앞에 붙잡히려고 할 여가가 없을 그런 때도 있지만 이유가 어찌 되었던 우리의 흔들리는 그 신앙을 바로잡아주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 앞에 그냥 머리 뒤밀고 가서 바로 서는 것밖에 없어요. 하나님 말씀 위에 바로 서 있지 않으면 흔들리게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특히 사탄은요, 언제나 우리를 너무 바쁘게 한다는 거예요. 특히 현대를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 모두를, 학생도 마찬가지고. 바쁘다는 건 일반적으로 열심히 사는 것이고, 또 장사를 하거나 사업하는 사람들은 바쁜 게 또 좋은 거 아니겠습니까, 당연히. 그런데 사탄은 그 바쁨의 환경을 잘 이용을 해요. 그래서 그 사람이 너무 바빠서 성경 한 장도 제대로 볼 시간도 없도록, 하루에 일 분 기도할 시간도, 진짜 시간이 없는 게 아니라 마음의 시간이 없는 거죠. 내가 지금 그거 할 시간이 어딨어? 이런 생각이 들게끔 만드는 거예요. 뭐 그러다 보니 전도는 꿈도 못 꾸는 거죠. 아유, 전도는 은사 받은 사람, 잘하는 사람이나 하는 거지.
그래서 사탄이 우리에게 이렇게 항상 말하는 거예요. 야, 네가 지금 어? 그럴 시간이 어딨냐? 그렇게 열심히 일했는데 지금 좀 쉬어야지. 다시 일할 힘을 얻어가지고 일하러 나가지. 무슨 성경이나 뭐 그 시간에 잠이나 자는 게 니한테 훨씬 이득이야. 다른 사람들 봐라. 주중에 열심히 일하고 주말에는 좀 쉬면서 취미생활도 하고 그렇게 보내는데 뭘 교회 다닌다고 맨날 예배 드리는 것도 모자라가지고 쉴만하면 목사님은 톡 보내가지고 성경 읽기 참여하라 그러고 기도하라 그러고. 여러분, 사탄이 쓰는 방법 중에 참 단순하지만 가장 확실한 것이 뭐 고난을 우리한테 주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고 아프게 하고 병들게 하고 그런 것도 우리에게 유효하겠지만 그것보다 돈 버느라 바쁘게 만들고 일하느라 피곤하게 만들고 놀고 재밌게 지내게 만들어서 성경 보고 기도할 생각조차 못하게 만드는 이 방법이 단순하지만 제일 확실한 방법이에요. 제일 확실한 방법이에요. 여러분, 바쁘니까 바쁘니까 우리는 더 실수할 가능성이 많은 겁니다. 피곤하니까 더 잘못할 가능성이 많은 거예요. 그러니 그때 바쁘면 바쁠수록 시간을 쪼개서라도 성경 한 장이라도 보고 기도 일 분이라도 해야 되는 거죠. 뭐 병 걸리게 하고 망하게 할 필요도 없는 거예요. 그냥 바쁘게 하기만 해도, 바쁘게만 해도 우리의 마음속에 여유가 생기지 않는다는 겁니다. 사탄은 어떻게 해서든 많은 이유들을 만들어서 우리를 결국 예수님으로부터 점점 멀어지게 만드는데 이 일을 결코 쉬지 않습니다. 우리에게 틈이 있으면 그걸 비집고 들어와서 그 틈, 그 틈이 점점 벌어지게 만들어 놓아요. 나중에는 너무 멀어진 걸 늦게 발견합니다. 어디서부터 내 신앙을 다시 시작해야 될지 도무지 감을 잡지 못하게 만들어요. 그러다가 어느 날 그의 믿음은, 그의 신앙은 뿌리채 말라버려서 조그마한 어려움이 찾아오거나 시험이 찾아오면 우두둑 하면서 뿌리채 뽑혀버리는 거죠. 여러분, 한참 파릇파릇하게 봄, 여름 막 소출을 거두고 열매를 맺을 때 그거 잘 안 뽑히잖아요. 시퍼렇게 살아있으니까. 그런데 가을거지가 다 끝나고 이제 다 누렇게 마르고 난 다음에는 발로 툭 차면 어떻게 됩니까? 그냥 힘없이 툭툭 다 부러져 버려요. 그냥. 그냥 잡으면 으스러지는 거죠. 그렇게 될 때까지 사탄은 계속 우리에게 바쁘게 만들기도 하고 피곤하게 만들기도 하고 그냥 하나님으로부터 점점 멀어지도록 만드는 그 일을 쉬지 않고 한다는 거예요. 쉬지 않고. 우리가 자는 동안에도 쉬지 않습니다. 자는 동안에도. 우리가 볼 때는 어느 날 갑자기 그 사람의 신앙이 무너지는 것 같지만 사실은 진작부터 밑에서부터 말라오고 있었던 거죠. 본인도 모르는 사이에.
그러므로 우리의 신앙이, 우리의 삶이 흔들리지 않도록 하는 것은 첫 번째로 하나님의 말씀 앞에 우리가 바짝 붙어 있는 겁니다. 너희가 나를 떠나서는 아무것도 할 수 없다라고 예수님 말씀하셨어요. 가지가 나무에 붙어 있을 때라야 열매를 맺는 것입니다. 떨어져 있으면 나무까지 꺾어서 던져놓으면 금방은 시퍼렇게 살아있는 것 같지만 실상은 죽은 거 아닙니까? 아무것도 못하잖아요. 나중에 누그렇게 으스러집니다. 제가 만났던 많은 가나안 성도들, 여러분 가나안 성도 무슨 뜻인지 아시죠? 거꾸로 하면 안 나가 아닙니까? 안 나가. 코로나로 인해서 이 가나안 성도들이 너무 많아졌어요. 너무 많아졌어요. 교회마다 목사님들이 전부 그 걱정을 해요. 그 가나안 성도들 중에는 과거에 한가닥 하셨던 분들이 꽤 많아요. 직분으로는 뭐 장로님이셨던 분도 저는 봤어요. 장로님이신데 지금 안 나가 성도에 안 나가 성도, 가나안 성도. 어떤 분은 뭐 중고등부 학생회장, 대학부 회장, 막 앞에서 찬송도 인도하고 지금도 기타만 주면은 막 찬양 부를 줄 아는 그런 분들도 있었어요. 막 은혜 받아가지고요, 한참 막 자기가 방언도 하고 막 전도도 은혜 받아가지고 했었다 이거예요, 자기 옛날에. 하, 막 훈장처럼 이야기하는 분들이 있었어요. 그런데 그런 분들과 얘기를 하면 할수록 처음에는 와 그러셨냐고 의문이 드는 거죠. 왜 그랬었는데 지금 교회 안 나가지, 이런 생각이 들면서 이야기를 나누는데, 이야기를 해보면 이분들이 알고 있는 하나님에 대한, 예수님에 대한 성경적인 이해와 지식이 거의 주일학교 수준에 머물러 있어요. 성경 좀 잘하는 초등학생 정도밖에 안 돼요. 여러분, 제가 단순히 성경에 대한 지식 수준이 낮다 이 뜻으로 말하는 게 아닙니다. 그가 자랑 삼아 했던 그 체험, 그 직분, 그것과 비례하지 않는 어린 수준의 신앙에 머물러 있는데 그게 자기가 아는 신앙의 전부라고 생각하고 있다는 것이 더 큰 문제라는 거예요. 그러니 가나안 성도가 되어 있는 거죠. 그러면서도 자기는 신자라는 거예요. 자기는 예수 믿는다는 거예요. 아니, 교회도 안 나가, 전도도 안 해. 그렇다고 해서 기도를 하거나 성경을 읽는 것도 아닌데 자기는 신자라고 생각한다는 게 얼마나 모순입니까? 말씀을 제대로 이해하지 않는 어린아이 같은 수준의 생각인 거죠. 내가 그냥 그렇게 믿고 있으면 자기는 신자다. 그렇지 않습니다. 성도라면 마땅히 성도로서의 열매가 요만큼이라도 나타날 때 그걸 보고 열매로 그 사람을 안다 그랬어요. 열매로. 전혀 신앙과 관련된 삶의 모습이 없는데 어떻게 그 사람을 신자라고 할 수 있겠습니까? 자기 스스로 아무리 나는 예수 믿는 사람, 저는 기독교인입니다, 저는 신자입니다 말을 아무리 해도 그거는 아무 의미 없는 거예요. 아무 의미 없는 거예요. 열매가 없잖아요. 열매가.
내 삶에 말씀이 결실을 맺고 기도가 응답이 되고 복음을 전했는데 주께로 돌아오는 영적인 열매, 구령의 열매가 내 삶에 하나도 없는데 몸만 교회에 나와 있다 그래가지고 집에 성경책만 가지고 있다 그래가지고 그 사람이 신자라고 할 수 있겠습니까? 아닙니다. 사람들은 헷갈릴 수 있어요. 꼬박꼬박 교회 잘 나오니까. 그런데 예수님은 예수님은 헷갈리지 않습니다. 우리의 중심을 보시는 분이기 때문에. 그러므로 우리에겐 더욱더 말씀에 대한 바른 이해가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두 번째, 바울의 말하는 권면은 골로새 교인들에게 너희가 사랑 안에서 연합하기를 원한다라고 말하고 있어요. 말씀에 붙들려 있어라. 그래야 흔들리지 않는다. 그리고 사랑 안에서 연합해라. 이 두 개가 전혀 상관이 없는 것 같지만 앞서 말한 말씀에, 성경 말씀에 붙들리라라고 말하는 것은 우리의 신앙을 집으로 이야기하면 뼈대를 형성하는 것입니다. 집으로 치면 기초공사 같은 거죠. 눈에는 안 보이지만 철골, 그리고 밑에 콘크리트, 시멘트 타설 작업하는 겁니다. 그에 비해서 사랑 안에서 연합한다라는 말은 집의 완성을 의미합니다. 콘크리트로 기초를 넣고 시멘트로 그 안에 철근을 넣죠. 그리고 에이치빔이나 뭐 철골로 뼈대를 세웁니다. 그러고 난 다음에 뭐 합니까? 벽을 붙이고 지붕을 올리고 뭐 기와도 올리고 벽돌도 붙이고 그렇게 할 때 집이 완성되잖아요. 그 사랑 안에서 연합한다는 건 신앙이라는 한 사람의 신앙의 집이 완성되는 그런 의미예요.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뼈대를 세우고 그리고 사랑으로 연합하는 지붕을 올리고 벽을 세우고 그리고 장식을 하고 아우르는 거죠. 뼈대에 다 붙이는 거죠. 하나로 연결하는 겁니다. 그게 연합한다는 겁니다. 그게 바로 사랑 안에서 연합하라라는 의미예요. 여러분, 집을 짓는 목적은 안전하게 살기 위해서 아닙니까? 추위로부터 더위로부터 외부의 어떤 해로부터 보호받기 위해서 집을 짓는 거 아닙니까? 뼈대만 있으면 비바람도 못 맞고 추위와 더위도 외부의 공격으로부터 자신을 보호하기에 부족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바로 이해하더라도 제대로 신앙생활 하는 데는 부족해요. 뼈대 위에 벽도 있어야 되고 지붕을 이어 붙이듯이 하나님의 말씀을 이해하며 바른 진리의 가르침을 받은 성도들이 서로 연합하고 사랑으로 애정으로 묶여 있을 때 그 성도가 제대로 된 성도가 되는 것입니다. 혼자 드립다 성경만 공부하고 그런 분들 봤어요. 교회 안 나와요. 그런데 성경 정말 많이 읽었어요. 성경을 막 연구를 했어요. 그래서 막 이야기하면 나도 모르는 부분에 대한 성경 해석을 막 해요. 그 본, 그런 본문이 있었나? 그런 의미로 해석되는 본문이 있었나? 근데 찾아보면 좀 다르게 해석을 하는 부분이기도 해요. 그런데 그렇다 그래가지고 그 사람이 그리스도인이냐? 반쪽짜리죠.
사랑 안에서 연합해야 된다는 원리를 전혀 모르는 거죠. 여러분, 제가 지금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가르치고 지금 선포하는데 만약에 여러분의 영혼에 대한 사랑이 없이 가르치면 이건 꾸지람이고 혼내는 것이고 그냥 강의예요, 강의. 강연. 네, 성도들을 하나로 아우르는 것이 바로 사랑입니다. 교회 안에는 그게 너무너무 중요합니다. 이 사랑은 우리가 만들어낸 것도 아니고 어디 가서 공부해서 배워온 이론도 아닙니다. 이 사랑은 하나님께로부터 우리 모두가 거저받은 사랑입니다. 마치 이 사랑은 우리의 마음속에 예수 그리스도의 그 피로 말미암아 돌판 위에 철필로 새겨서 지워지지 않는 사랑과 같습니다. 그래서 변하지 않는 사랑입니다. 훼손되지 않는 사랑입니다. 말라기 삼 장 육 절에 보면 나 여호와는 변하지 아니하나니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변함이 없으신 분이십니다. 그래서 그분으로부터 우리에게 주어진 이 사랑도 변하지 않는 것이, 사람은 변해도 이 사랑은 변하지 않기 때문에 우리 안에 상한 마음도 치유가 되고 슬펐던 마음도 기쁨으로 변하고 고독했던 마음, 외로웠던 마음, 죽고 싶었던 마음도 다시 살고자 하는 희망으로 바뀌게 하는 것이 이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사람의 사랑은 부모가 자식에게 베풀어주는 사랑도요, 때로는요 원수처럼 되어서 그 사랑이 단절될 때도 있잖아요. 돈 때문에 원수가 되고 정 때문에 의가 상해서 원수가 되기도 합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사랑은 그렇지 않습니다. 때로는 우리가 저 멀리 하나님으로부터 도망가서 시편 말씀처럼, 시편 백삼십구 편 말씀처럼 새벽 날개치며 내가 저 바다 끝에 가서 거할지라도 하나님의 사랑은 우리를 찾아내는 거예요. 우리에게 다가오시는 것이. 그래서 그런 분들이 있잖아요. 두 손 들고 주님 앞으로 다시 나오시는 분들. 내 마음대로 살아보겠다고 도망가다가 마음껏 내가 그냥 번 돈 내가 원하는 대로 쓰면서 살아보겠다고 도망갔다가 결국 그 하나님의 사랑 때문에 주님 앞으로 돌아오는 분들 많이 봤습니다. 그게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이 사랑으로 우리가 연합되어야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교회가 교회다워지지 않을 때 제일 먼저 나타나는 증상이 이 사랑이 식어지는 것입니다. 사랑하기보다 판단하고 비교하고 정죄합니다. 혼자 속으로 한 번씩 그런 생각을 할 수 있습니다. 사람인지라. 하지만 우리의 마음에 그런 생각이 들기 시작할 때 초기에 물리치지 않고 그걸 붙잡아두고 그 생각을 묵상하게 되면 그게 내 안에 자리 잡아서 악성 종양이 되어서 제일 먼저 누가 고통받느냐? 자기 자신이 고통받아요. 자기 자신.
우리 교회가 이 사랑을 다시 회복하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올 한 해 우리 교회 표가 연합입니다. 사랑 안에서 연합하라. 제가 기도하면서 하나님, 우리 교회가 어떤 교회가 되어야 할까요? 이천이십이 년도에 우리 교회에게, 우리 교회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공동체가 되기 위해서 필요한 게 무엇일까요? 한참을 기도하면서 묵상하는 가운데 하나님 골로새서 말씀을 주셨고, 그리고 이 연합에 대한 비전을 허락하셨습니다. 원래 우리의 목표의 비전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바로 이해하기 위해서 이 코로나 시국이라 같이 모이는데 제약이 있겠지만 할 수 있는 한 온라인으로 모든 수단을 사용해서 뭐 스마트폰으로 성경을 함께 읽고, 제가 단톡방에 그 성경 통독 모임 링크를 걸어놨는데 숫자가 한 명도 안 늘었어요. 열세 명 다음에. 할 줄 몰라서 못 하시는 분들도 분명히 있을 줄 압니다. 회원가, 회원가입 해야 되고 뭐 좀 복잡하긴 하더라고요. 저도 다른 분 거 해드려 보니까. 예. 옆에 주변에 있는 분들한테 부탁하셔가지고 꼭 동참하시기 바랍니다. 그렇게 성경을 매일 함께 읽고 아침 기도회를 통해서 찬양과 말씀과 기도를 나누고 우리 가정과 교회를 위해서 세상을 위해서 사랑으로 기도하고 또 서로 전화로 심방하고 문안하고 누가 힘들지는 않은지 안부도 여쭙고 그런 가운데 자연스럽게 기도 제목을 나누고 그렇게 하는 것이 사랑으로 연합하는 거예요. 몇 별다른 우리가 막 엄청난 폭포수 같은 사랑을 막 그냥 쏟아부어주고 그런 게 아니어도 괜찮아요. 삼겹줄로 매는 거죠. 내 줄 하나, 저 사람 줄 하나, 우리 줄 하나. 그럴 때 우리 교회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교회가 될 줄로 믿습니다. 이 안에 우리 교회와 각 가정과 성도들이 하나님의 말씀 앞에 붙들리며 두 번째로 사랑 안에서 연합하여서 우리 교회를 바라보실 때 하나님께서 나의 기쁨이요 나의 자랑이라고 그렇게 흐뭇하게 말씀하실 수 있는 그런 우리 교회, 우리 모든 성도들, 가정들 한 명 한 명 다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